스카이캐슬이라는 드라마 아세요? 거기서 김서형 선생님이 서울대 의대 가는 방법 다 컨설팅 해주잖아요.
네.
가면 마인드 컨트롤까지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아. <laughs>
제가 너무 변호사님을 편하게 대하는 것 같다고 피디님들이 그런 분 아니다.
네. 예.
성공한 사업가. 네.
이렇게 되고 싶어요.
네. 아니 그렇게 되셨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거 한번 읽어봐라 하고 주신 게 있어요.
네.
마약밀수 투약 기소유예, 흉기상해 선고유예, 강제추행 기소유예, 몰래카메라 촬영 기소유예, 흉기 폭행 불입건. 와, 이래도 돼요?
네. 아, 그거는 그거 되게 당황스러워요. <laughs> 솔직히 이례적인 선처는 맞고요.
네.
이건 일단 다 자백하던 사건이고요. 혐의를 인정하지도 않는데 이런 식의 선처하기는 좀 어려운 거고요.
음, 음.
혐의는 인정을 하는데 선처받을 만한 사정이 좀 있었었어요.
네.
법원과 검찰에서 선처를 하는 실무상의 기준이 있습니다.
어.
아무 기준도 없이 자기 마음대로 선처를 하는 건 아니고요. 실무상의 선처 기준이라는 게 법원과 검찰에서 오랫동안 근무해보지 않으면 법원과 검찰이 운영하는 이 실무상의 선처 기준을 알기가 솔직히 되게 어려워요.
음, 어, 네.
그 실무상의 선처 기준을 되게 잘 알고 있으면 어떤 사건이 왔을 때 그 실무상의 선처 기준에 부합하는 사정들이 있는지 없는지를 찾아봅니다. 그래서 사람이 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쭉 말을 좀 듣다가 이런 거 있어요?
음.
저런 거 있어요? 이건 어떻게 됐어요? 이런 식으로 정말 많이 물어봐요.
어, 네.
처음에 이제 어느 정도 얘기를 듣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제가 법률적으로 유의미한 얘기들을 자꾸 물어봅니다. 그래서 거기서 물어보면 선처받을 만한 사정들이 있는 사건들이 있어요.
어. 네.
그러면 어 이거는 법원과 검찰에서 운영하는 선처 기준에 부합하는 사정인데, 그럼 더 구체적으로 물어봐요. 더 이렇게 막 물어보다 보면 이거는 선처될 수 있는 케이스다 이런 생각이 들면, 이건 어차피 당신도 혐의를 인정하는 거니까 깨끗하게 자백하고 반성하고, 그 대신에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뭐 변명도 아니지만 당신이 이런 일을 저지르게 된 거에 대한 경위 같은 거 내지는 선처받을 수 있는 포인트들 음.
음. 음. 음.
이런 것들을 잘 설명을 해보자.
네.
그래서 제가 선처받은 거는 이제 일반인의 관점에서 선처해줄만 하네, 이런 내용들입니다.
아. 아.
이건 약간 이런 영역과 같아요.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선생님 강의 듣잖아요.
네.
어떤 선생님 강의는 막 듣고 싶고 들으면 무슨 말인지 알겠고, 그런데 어떤 선생님 강의는 들어도 잘 모르겠고 뭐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이거는 그야말로 실무적인 영역이고요.
그럼 실물을 바탕으로 한 나만의 선처 방법을 만들어주시는 거네요.
맞습니다. 이게 선처를 받으려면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냐면 관심을 받아야 돼요.
아.
그러니까 이 사건에 있어서 다른 사건이랑 다 똑같이 보이면 절대로 선처받을 수가 없습니다.
음.
이 사건이 되게 특별한 사건이라고 관심 받는 게 되게 중요해요.
네.
관심 받지 않는데 그 사건이 잘 풀리기 어렵습니다.
어.
그러면 관심을 받으려면 관심 받을 만한 사정이 있어야 돼요.
이 실무상의 선처 기준을 모르는 변호사님들이나 어떤 법조인들께서 하시는 게 판결문에 나열되어 있는 선처받는 유리한 정상들을 갖다가 그냥 들이내시면서 이런 사정이 있으니까 선처가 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진짜 실무는 판결문에 나열되어 있는 그 여러 사정으로 선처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그 여러 사정 중에 한 가지 사정에 의해서 선처 여부가 좌우되고 나머지 사정들은 거기에 서서 있는 형태가 돼요.
아.
그러면 그 한 가지 사유가 뭔지를 발견하는 게 중요하죠. 검사나 판사가 이 사건을 처리할 때 당사자 얼굴이 머릿속에 떠오르고요. 이 사건 결정문을 쓰려고 할 때, 아, 이 사건 뭔 사건이지? 아, 이 사람이 이런 거지? 이런 게 머릿속에 들어와야 돼요.
음. 말씀을 듣다 보니까 살짝 그 스카이캐슬이라는 드라마 아세요?
네, 네, 네.
거기서 김서형 선생님이 서울대 의대 가는 방법 다 컨설팅 해주잖아요.
어머니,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아, 그래요?
어, 마인드 컨트롤까지 다 해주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가면 마인드 컨트롤까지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아... <laughs> 클라이언트들한테 그런 얘기를 좀 해요. 이게 형사 사건이 자기한테 생기면 사람이 되게 불안해요.
그쵸. 저한테 너무나 특별한 일이잖아요.
네, 불안하고 자기 인생을 좌우하는 일이고요.
음. 네.
구속되거나 실형을 선고받게 되면 자기 감옥에 오랫동안 갇혀 있어야 되다 보니까 자기의 생활 기반이 무너집니다.
그니까요. 음.
직장도 당연히 잃고요. 가족들의 생계 기반도 사라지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불안을 뭐 좀 안정적으로 컨트롤 해줄 필요가 있는데, 저는 정답도 알려주고 마음은 이렇게 가지시라고 그런 얘기도 해드려요.
음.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변호사라는 게 의사들이 아픈 사람을 고치는 거라고 하면 변호사라고 하는 사람은 인생의 아픔을 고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어, 맞네요.
그래서 단순히 일만 할 게 아니라 그런 심리적으로도 약간 도와줄 필요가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의뢰인들하고 약간 친해져서 <laughs> 그런 경우들이 예, 종종 있어요.
음. 네. 밥도 먹고 그러나요?
이렇게 막 친해져가지고 막 이런 경우도 있고, 그리고 피의자, 범죄를 저지른 사람도 변호사를 찾아오지만 자기가 피해 입은 사람도 변호사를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저는 이제 검사 출신 변호사다 보니까 피해 입은 사람이 가해자들을 좀 처벌해 달라고, 그러니까 고소를 대리해 달라고 부탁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음. 어. 네.
특히 이제 성범죄나 이런 걸로 피해 입으신 분들은 또 되게 약간 힘들어 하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아. 네.
이런 거라고 이렇게 알려드리기도 하고, 좋은 변호사죠.
네. 너무 좋아요. 따뜻하지만 냉철한.
<laughs>